안녕하세요. 이부장의 힐링여행 해양 머드 박람회가 열리는 이천이십이 년 보령 방문회로 선정된 보령시에 있는 대천해수장에 한번 다녀왔습니다. 영상 시청 전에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보령시 대천해변에 있는 갈매기를 소개합니다. 머드 축제로 유명한 대천해수장에 도착했어요. 시부터 두 시까지 점심시간이라 잠깐 산책하러 나왔어요. 와, 바닷물이 정말 많이 들어왔네요. 제가 대천해수욕장에 여러 번 왔는데 이렇게 바닷물이 많이 들어온 거는 처음 봅니다. 느낌이 정말 다르네요. 모래사장만 보다가 바닷물이 꽉 찬 대천해수욕장 정말 멋지네요. 서해 바다 같지 않고 동해 바다 같아요. 여러분, 여러분도 잠깐 힐링해 보세요. 지금 보이는 쪽이 대천항 쪽이에요. 수영복 갈아입고 수영하고 싶네요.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요. 바람도 안 불고 정말 따뜻해요. 갈매기들도 식사를 하고 있네요. 한번 구경해 볼까요?
자, 이제 갈매기들 식사하는 걸 보러 밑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여러분도 함께 내려가시게요. 계단이 급경사라 조심해서 내려가야 합니다. 여러분 조심하세요. 와, 뭔 일이래요? 대천에 있는 갈매기들이 다 모였네요. 오늘 점심 모임하나 봐요. 여러분, 갈매기가 정말 많죠?
Hold my breath,
파도 소리도 듣고 갈매기 울음소리도 듣고 정말 힐링이 되네요. 너무 좋아요. 여기는 충남 보령시 대천해변 대천해수욕장이에요. 해양의 재발견, 머드의 미래 가치를 더하다란 주제로 이천이십 년 칠월 십육일부터 팔월 십오일까지 이천이십이 보령 해양머드 박람회가 있네요. 정부 승인 국제행사라고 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보령 방문의 해도 축하드립니다. 갈매기들을 더 구경하고 싶지만 서산으로 이동을 해야 해서 작별을 합니다. 안녕 갈매기들아, 다음에 또 보자. 여러분 힘내세요. 항상 응원합니다. 늘 마음 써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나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 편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보령시 대천해변 갈매기들을 만나보았습니다.
오티에스티비 영업마스터 좋아요, 구독 감사합니다. 안녕! 뿌이.